호라, 오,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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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드.
야, 시각 세 대, 시각 두 대. 두 대 있어. 일 등, 일 등.
야, 바닥.
야, 기억자 한 대 더.
아래쪽 안 맞았다.
필, 필, 둘기 필.
한 대. 아, 더, 더. 야, 반피 있다? 반피 다운.
어, 뭐야, 뭐야.
역자 보는 중.
반개.
달방, 와리, 와리.
이거 같은데?
나이스.
뭐야, 얘 왜 오다 말다 오다 말다 해?
나이스.
길게 치는 것도 아니고.
<clears throat>
라코?
삐렁클 삐렁클 A 조심. 삐렁클 삐렁클.
일 등 P, P.
와리 이 층? 이 층?
끄답구나.
삐렁클 지른 것 같은데?
와.
앞창, 앞창, 앞창.
이거.
앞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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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창.
아, 잠깐 잡을게.
야, 야, 쇼딘, 쇼딘, 쇼딘 안에 홀드, 쇼딘
앞창 뛰어났다. 삼거리, 삼거리, 삼거리. 앞창, 앞창, 앞창.
머리 다운.
나이스, 앞창 다운, 이 층 다운.
홀드, 쇼딘 홀드, 쇼딘 홀드, 쇼딘 홀드.
조심해 여러분들.
쇼딘 올드. 나이스, 쇼딘 다운.
나이스. 야, 이 라플 필이야, 라스트 라플 필이야.
어.
라스트는 아니고 스나 피백에 라플 필.
인연포?
중길 나갈 수 있냐?
어 나왔어.
열었어.
뭐야?
뒷강.
뒷강, 뒷강 스나, 뒷강 스나 라플.
아, 낚시다.
뒷강에 신호, 중길 낚시.
중통 낚시자리, 중통 낚시자리.
중통낚시 중통낚시 피육.
낚시. 뚜깡, 뚜깡, 뚜깡.
중통낚시 피육.
나이스.
안돼!
다리.
아호, 이지네. 와, 씨.
정면 먹혔다.
끝났다.
나 스나
뭐야?
격자인 있었어요.
좋아가지고.
달방 다운.
나이스.
격자 라플 컷.
나이스. 뛰어나오겠다, 그러면. 꼭 밀어줄게.
야, 왼벽, 왼벽, 왼벽 있었네? 왼벽.
반기 달방스나 달방스나 그리고
삐렁클.
음.
아.
달방스나의 왼벽이었던.
달방 빨았다.
격자로.
찍고.
달방스나 달방스나 그대로.
발스나.
얘는 왜 안 가냐?
쇼답.
달스나 그대로. 어.
어, 쇼답 그대로, 쇼답.
격자로.
머리, 머리,
달방이로
머리, 머리.
머리.
나이스.
달방이로 달방이로 하나 달방이로 달방이로.
칠십에.
어, 쓰리칸까지.
너가 정리하면 돼, 재민아, 그거.
달랑간 달랑간.
나이스.
쓰리칸 피오십, 쓰리칸 피오십 마지막.
일문이 무릎 일문이 무릎.
스나 다운이야.
머리, 머리, 머리.
나이스.
아이.
머리 다운.
나이스. 일단 전행이야.
<laughs>
어디 쏜다. 핑크널샷인가? 뭐 쐈는데?
형, 저도 삐가 있을게요, 형.
아이.
가서 와리 하나.
와리
머리 세대,
아니, 잘하네.
와리 하나.
세대, 필.
달스나까지. 와우, 또라이인데!
삐꼬.
삐폭대기 좀. 일, 일폭대기 좀.
반기포 까고 할걸. 삐꾸 다운.
삐꼬 다운 하나.
달방 스나 빠졌다.
무슨 안 가고.
격자 스나.
아.
격자 스나 다운.
없다.
삐꼬 다운.
달방클.
삐렁클.
달방 이도 클이야. 어.
정말 라플.
정면 정면.
격차에 못해, 격차에 절대 못해. 홀대. 홀대.
그리고 빠진 듯? 어, 짝방
짝방.
뭐야, 홀대, 홀대.
방배자리 방배자리 방배자리.
홀대, 홀대, 홀대.
나이스.
우와.
오, 난감미.
아니 난감이 오씨 개 아픈데?
저도 삐가 있을까요?
음.
핑컨 다운.
음, 그래요.
오.
나이스.
개그 가, 아, 개그 와보실래요?
가는 중
어, 알아.
나 전난 전난에도 이좀 보는 중이야.
가는 중.
세웠어.
삐꼬 봐도 되지.
개그포.
와리 개그버, 개그버, 개그버.
마리.
와리, 스- 어, 와리 라플.
음.
비정면 클.
똑똑 나가면 아마 스나가 째고 있을걸?
네, 안, 아, 와리, 와리.
아리? 어. 내가 이 갈게.
쇼다. 슈딘
어.
깨끗 있어요.
슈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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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슈딘 했어 슈딘 했어 슈딘 했어.
아, 쇼니 볼게. 쇼니 봐줄게. 쇼니 보고 있어. 머리
와리.
머리 간 거, 머리 간 거 같은데?
간 거 같은데? 쇼니 다운, 쇼니 다운.
왼벽 스나 왼벽 스나까지.
와리 있었어요?
왼벽 스나 그리고.
이거 개끝 안 봐요? 개끝 안 봐요?
아, 확인, 확인, 확인. 와리.
A 정면 클인데?
나 이거 혼자 나가.
A 정면 클인데 또 달방 째러 갔나 보다.
어, 나 이거 B 가는 중.
와리 깨있는 거 몰라요, 지금.
A 정면 클.
깨끗 채울게요. 개끝 채울게요. 마리클.
쇼람 라플.
나 재민이 찍는다.
쇼람 라플 다운에 정면 스나.
정면 스나 정면 스나.
하나.
A 정면 클이야. 쇼니 뜰 시간이 되긴 해.
관계 관계.
나이스.
관계 다운.
나이스.
네?
이 층 바로 앞에 달포, 달포, 달포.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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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동, 이기동, 이기동 다운, 이기동 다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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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다운.
아, 바닥 설중이에요.
폭 맞았어. 뮤 꼴등.
와, 실각스나.
아, 피사십. 아, 파워 존나 빨라.
나 안전모 쓴다?
일벽, 일벽, 일벽.
백백, 일벽, 일벽, 일벽 둘, 일벽 둘, 일벽 둘, 일벽 둘이야, 일벽 둘이야.
아, 중통, 중통, 중통.
너 그냥 주, 너 어쩔 수 없어 이거.
중통 피 오십구.
어, 파워 존나 빨라, 이속.
아 삐꼬도 죽겠네.
되겠죠.
아 삐꼬 배제할까 이거?
피롱 피클리어 나왔다. 라플.
음. 오빠까지 붙었는데? 전남까지. 전남
전난,
전난, 전난 스나, 전난
쓰나다.
전난, 전난 쓰나다.
스나야. 전난 스나야.
하나, 두 대.
비클리어. 자,
됐다.
달방이, 달방이.
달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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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방이.
달방이.
전난 쓰나까지.
달방이, 달방이.
아,
달빵이?
일기, 일기까지.
어, 이거, 이거, 어, 이거, 어, 그냥 달방이를 먼저 같이 바렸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아이고.
와리홀드, 와리홀드.
어 기다려 기다려. 이 층 열어줄게 기다려.
자, 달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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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방 다운, 달방 다운.
피포, 피포, 피포. 이기, 이기, 이기 있어?
마리 홀드까지.
이
일 점 오로, 일 점
일 점 오.
층 못 열어줘. 나 이거 바닥으로 왔어
아, 사 일
일 점 한 대, 일 점 한 대 더,
재민아.
갈게, 사 일 갈게.
일 점 한 대 더.
아, 앵백 이 층부터 봐.
응, 응, 부탁해요.
이기 다운, 이기 다운, 이기 다운, 이기 다운이에요.
압박 안 돼요. 압박 안 돼요.
설해 설해줄 수 있냐 그냥 이거?
앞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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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창. 설하는 중.
앵글 아까 봤을 테니까
자,
일 벽까지 중통아, 중통아, 중통.
야 중통 앞 다운. 설해봐 설해봐 설해봐.
나이스. 아,
잘 붙였어요?
와리 클리어, 와리 클리어, 와리 클리어.
아, 나 안전만 쓸게. 아,
나이스.
나이스. 싸울 사람들 싸워. 나 안전만 쓰고 있어.
나도 써 나도 빼면 좀.
음,
바로 바로 도와줘.
쓰리깡,
못 도와줘.
쓰리깡.
쓰리깡, 쓰리깡, 니은자, 니은자.
나이스.
얘, 얘가 리베프지.
이인자.
설해야 돼 설해야 돼 이거 킬 돼.
음.
어, 킬 됐어. 어, 이미 됐어. 나 B롱 몰라.
니은자가 마지막.
디귿자 째고 있는 거야. 나 디귿자 낚시야.
깨끗, 깨끗 아닌가? 백창 사운드 아니에요?
그래?
그래?
잘못 들었나?
몰라? 일 킬만 먹고 싶어요. 아 뭐하냐?
홀광고 조심, 홀광고 조심.
아, 이거 B끝으로 가면 나 무조건 죽어야 되는데.
사운드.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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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글.
앵글, 앵글, 앵글.
나이스.
나이스.
점프할게. 기다려봐.
단계들, 단계 이 층 찍었어.
쇼답 한 대 더. 두 대, 두 대, 쇼답 두 대, 쇼답 두 대.
아, 나
전면 그.
이 층 다운.
시즈 모드 한대, 시즈 모드 한대.
이 층 하나 더 있어.
빼면 돼 빼면 돼.
아, 아.
시즈모드 필이에요, 오늘. 시즈모드
중통
이게 시제 볼게.
필이에요.
이래봐 중통 이래 중통 이래봐.
아, 이, 아, 이게 볼게. 이게 볼게. B 볼게.
아 오케이.
어, 얘 전면 클리어야.
이거 필. 정원지 캐릭터.
홀대각 다운.
정원지 다운.
얘가 이 층이었듯 와리와리 뼈.
아, 나이스.
와, 왜 시즈 모드 어시 안 떠?
나이스.
그냥 기억자인 한 명 정도만 보고 안 본다 실거.
음. 달방.
달방 다운.
나이스.
달방 하나 더.
음, 나 반개 내렸어.
달방 둘인데? 달방 둘이야, 달방 둘.
어, 어, 어.
홀클이다, 홀클, 홀클.
잠깐,
잡았다. 하나 더야?
아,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아. 하나 더, 하나 더.
아, 그, 호리고,
호리코스나, 호리코스나,
잡아줘, 잡아줘.
다운, 다운, 다운.
얘 호리코스나.
호리고 오른쪽, 호리고 오른쪽, 호리고 오른쪽.
나이스.
이제 몰라요.
오케이.
오른쪽이었어.
나 홀, 홀에서 홀 뽑았거든?
음.
응, 호리고 오른쪽이었어.
홀 들어온 거 몰라.
오른쪽이고, 맞, 이제 모름.
난시 사운드. B끝 갔어.
야, 피끝!
기다려, 기다려. 되겠다, 버리고. 우리 와, 와줄 사람 없나?
난가리, 달랑간, 달랑간한데?
난가리.
달랑가, 달랑가. 달랑가, 달방, 달방이.
달빵. 다운.
나이.
네.
그, 여기에서 숏업,
반개, 다운.
숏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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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즌 모드, 숏업, 시즌 모드. 쌌다.
나 창쇼 때.
몰라, 팔다.
나이스.
나이스. 이, 아.
B 갈게요, 형.
오빠 하나 밀었어.
B 가도 되죠?
음.
반개클.
야도 정면, 정면 들어볼게.
음. 같이 보자.
진짜 천천히 하면 이 층 찍고 할 텐데 그거 아닐 것 같긴 해.
야, 너미 거 한번 깝쳐볼게.
<clears throat> 반개 안 올라왔어.
올, 격자에서 썼다.
격자올로. 이랬다.
나이스.
내려갈까?
어. 격자. 격자 필. 나이스.
스나 피 사십육, 스나 피 사십육. 전난.
네.
난나카. 아, 나 필.
숨어있어 봐봐.
야.
살리러 갈게.
깠다.
쐈다, 쐈다.
나이스.
안,
삼거리, 삼거리, 삼거리.
응.
안 보이는데?
나 바로 살리러 왔어.
들어갔어요, 그냥.
필.
삐포.
이 층 다운.
나이스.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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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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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 어.
일기에, 일기에,
일기 클리어. 일기 다운.
일기 클리어 한 대 더! 한 대 더!
그.
나이스.
다운이야, 다운. 바로 설할게. 다 빼봐, 다 빼봐.
올라온 거 먼저. 어,
어.
우리 호리코스나에
일벽, 일벽, 일벽.
일벽, 일벽.
일박, 일박 맞았다.
어. 얘 폭 있나?
몰라?
음, 몰라요, 몰라요.
지기만 해.
폭 썼다, 폭 썼다, 폭 썼다. 아.
나 이 층 올라갈게. 이 층 올라가는 중.
아, 이 층 올라?
음.
이 층 돌 시간 되긴 해.
나, 나 뚜껑에 있을게.
조심해봐.
나 뚜껑에 있을게.
음.
음, 나 사운드 듣고 있어, 어차피.
우리 바필이다.
일기.
나이스.
나이스.
와, 진짜 일로 떠졌는데?
응.
<laughs>
얘네 리겜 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몰라. 한, 리겜 하면 한 판 더 하고 아니면 그냥 가고.
이제 전, 전 가야 돼가지고.
음.